샬롬! 하나님은 우리를 궁극적으로 어디를 데려가시려고 하는 걸까요? 그것은 신에게 가까이, 자신 가까이로 우리를 이끄시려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위해서 아들 예수 그리스도도 희생시키신 거잖아요. 하나님은요, 우리 삶에 일어나는 모든 일들에 대한 하나의 초점이 있고 목표가 있어요. 그게 뭘까요? 하나님에게 가까이 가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떤 일을 함에 있어서 끊임없이 하나의 초점과 목표를 가지고 끊임없이 계산을 하면서 어떤 일을 한다고요. 그게 대부분 이제 돈을 벌기 위해서 이런 목표를 세우면 모든 일을 하는 거를 다 거기에 돈과 연관시켜 갖고 돈을 목적으로 돈을 향해서 간단 말이에요. 또 누군가는 어떤 승진, 뭐 군인이야, 뭐 또 승진, 뭐 직장인이야 승진. 그럼 승진에 맞춰서 모든 승진이 곧 돈이 될 수도 있고 힘이 될 수도 있고 이러니까요. 거기에 목적을 맞춰서 모든 일들을 계산을 해갖고 거기를 향해서 갑니다. 저 사람이 왜 저렇게 하지? 잘 모를 땐 저 사람이 목적이 뭔지를 생각해 보면 돼요. 어, 다 뭐 그거하고 연관된 거겠지. 당장은 모르는데 시간이 지나면 다 그렇게 이제 드러난단 말이에요. 그런 것처럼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우리가 지금 알지 못하는데 시간이 지나면 다 드러나는 일들이 있어요. 알고 보니 나를 자신 가까이로 부르시기 위해서, 가까이 조금이라도 가까이 데리고 가시기 위해서 다 했던 일들, 일어났던 일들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을 믿는 우리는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는요, 우리 삶에서 일어나는 일들에 대한 어떤 해석을 금방 할 수 있습니다. 왜 도대체 내 삶에 이거 잘 모르는 것 같아도 시간이 지나면 알 수 있어요. 그런데 그 전에라, 시간이 지나기 전에라도 우리가 정말 믿을 수만 있다면 결국은 다 거기를 향해 가거든요. 욥의 고난이 미스테리하고 정말 고난의 신비라고 말하지만 그 고난은 목적이 있었어요. 귀로 들었던 하나님 눈으로 봅니다. 그 고백이 나올 때까지. 그 일이 이루어질 때까지예요. 모든 고난의 목적, 모든 우리 삶에 일어나는 모든 일, 고난만이 아니에요. 우리 삶의 성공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삶의 희노애락이 전부 다 어디를 향해 가냐면 신에게 가까이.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계산은 오직 그거예요. 내가 얘의 이 기도를 이루어줘서 나한테 가까이 올까? 이루어주지 않아야 가까이 올까? 얘는 이 일이 일어나야 가까이 올까? 아니면 이 일이 일어나지 않아야 가까이 올까? 그냥 그렇게 생각하신다는 거예요. 뭘 멀리 보시기는 하지만. 이 예수님이요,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에 예수님은 우리 삶의 모범이란 말이에요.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사십이 절에 보면요, 이르시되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시니. 결국 우리는요, 이 자리까지 자라나야 된다라는 거예요.
죽음, 죽음마저도 좋은 것으로, 나는 절대 인간으로서 죽음이 소원이 될 수 없지만, 마지막까지도 죽음이 소원이 될 수 없지만 발버둥 쳐 그것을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것이 아버지의 뜻이라면 내가 아버지를 신뢰하고 아버지를 사랑하기 때문에 그것을 받아들입니다. 그 자리까지 우리가 자라나기를 원하는 거죠. 우리는 뭐 좋으면 막 좋다 그러고 조금 나쁘면 나쁘다 그러고, 우리가 금방 보이는 대로 좋다 나쁘다 그래서 뭐 조금 웃었다가 막 또 불평했다가 막 조금 감사했다가 또 헤헤거렸다가 막 또 막 힘들어하고 막 <laughs> 맨날 이러다가 시간 다 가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은요, 어떤 것도 네 선악의 판단으로 판단하지 말고, 어떤 일도 일희일비하지 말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이것이 정말 하나님에게 가까이 가게 하기 위해서 나를 회개시키고 깨닫게 하시기 위해서 온 일이라면 그 회개하고 하나님 찾고 하나님 구하면 되는 것이고, 그렇지 않고 이 일이 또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감사함으로 또 하나님을 체험하게 하시는 일이라면 또 감사하고 영광 돌리면 돼요. 근데 우린 조금 힘든 일이 일어나면 원망하고, 좋은 일이 일어나면 교만해지고 이러, 이러, 이런다고요. 뭐 우리가 다 그렇다는 거 아니고 제가 그런다고요. 예. 그래서는 하나님과 가까워질 수 없는 것입니다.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거든 항상 이, 이 자세, 하나님의 뜻이라면, 하나님의 뜻이라면 하겠습니다. 하나님을 신뢰합니다. 우리가요, 어떤 일을 맡겨놓고 신뢰하지 못하면 자꾸 가서 감시합니다. 자꾸 가서 잔소리합니다. 그럼 일하는 사람들이 싫어해요. 누구도 그렇습니다. 의사도 마찬가지예요. 뭐 다 인터넷 찾아갖고 와갖고 의사가 막 한마디 하면 막 두 마디 세 마디 싫어합니다. 그럼 딴 병원 가라 그럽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그렇게 하고 있지 않은가 생각해 보자는 거죠. 믿는다면 다 맡기는 거예요. 물론 다 맡겼을 때 제대로 안 하는 사람들도 있기 때문에 불안해갖고 다 못 맡기는 거잖아요. 근데 우리 하나님은 제대로 일하시는 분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께 일할 때는, 하나님과 함께 할 때는 다 맡겨야 됩니다. 하나님 다 맡깁니다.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겨버리라. 이는 저가 너희를 권고하심이라, 보호하심이라, 돌보심이라 그러잖아요. 다 맡겨버리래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래요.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이 나에게 죽음을 제시할 때라도 주님의 뜻이라면 하세요. 그게 뭐 좋은 거니까 하라 그러는 거야. 물론 나는 그게 두렵고 힘들죠. 그러나 하나님 좋은 거라고 하시니 난 죽음마저 받아들입니다. 이 자리까지 이제 가야 된다는 거죠. 그 어느 누구가 죽음을 소원하며 그 어느 누구가 죽음을 쉽게 받아들이겠습니까? 그러나 그 자리까지 자라나야 한다. 하나님 그것을 원하시는 거예요. 우리의 계산을 멈추고 하나님을 신뢰하는 거죠. 그만큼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죠. 신뢰하는 사람에게, 사랑하는 사람에게 다 맡기는 거예요. 신뢰하기 때문에, 또한 사랑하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이 바로 선악의 판단을 돌려드리는 그 자리에 뭐가 있어요? 생명나무가 있단 말이에요. 생명나무.
영생, 행복, 천국, 상급, 생명나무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요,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에 보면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랬어요. 예수를 목표로 하고 예수를 생각하고, 보세요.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신뢰했단 말이에요. 앞에 있는 기쁨을 신뢰했고요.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을 것을 소망했고요. 그런 믿음과 소망과 사랑이 있으니까 하나님을 향한 신뢰, 그 믿음을 따라서 행했을 때 하나님이 베푸시는 그 어떤 상급에 대한 소망, 그리고 하나님을 향한 사랑, 이런 것이요, 십자가를 받아들이게 했다는 거예요. 십자가를 참게 했다는 거예요. 부끄러움을 개의치 않게 했다는 거죠. 그 예수를 바라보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그렇게 했으니 그렇게 하신 예수님 바라보라는 거예요. 그래야 우리의 믿음이 온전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 예수님을 바라볼 때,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그 예수를 바라볼 때 예수님처럼 우리가 될 수 있는 거죠. 갈라디아서 육 장 십사 절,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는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을 대하여 그러하니라. 우리는 이 십자가가 자랑이 돼야 돼요. 자랑이 돼야 돼요. 왜냐하면 내가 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의지해서 내 십자가 질 수 있는 거거든요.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이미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셨어요. 나는 그 십자가를 주장하고 말하고 이렇게 함으로 말미암아 그 효과가, 죽음의 효과가 나에게 나타나게 하는 거예요. 나는 내 스스로 십자가 질 수 없어요. 나는 십자가가 목표가 될 수 없어요. 아무리 뭐 이거 세뇌시켜도요, 아무리 이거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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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설교를 백 번을 들어도요, 죽음은 두려운 거고요, 십자가는 싫은 거예요. 어떻게 우리가 죽음을 받아들입니까? 그런데 우리가 죽음마저도 받아들일 수 있는 것은 그 이미 십자가 지셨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먼저 있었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내가 그 십자가를 의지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나와 함께 죽은 그 십자가를 내가 믿고 주장하고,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습니다. 내가 이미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습니다. 이 이미, 이미 이루어진 이 위치를 주장하면서 십자가의 효능이 나에게 나타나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죽음을, 죽은 자로 죽음을 받아들이게 하는 거죠. 나는요, 선악의 판단을 못 맡겨요. 그분이요, 나에게 조금만 이상한 거 내 앞에 갖다 놓으시면 싫어요. 도망가고 싶어요. 두려워요. 내가 하나님의 뜻을 물어도 내가 원하는 것을 대답하실 때까지 못 들은 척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안 들리는 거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나는 십자가가 소원이 될 수 없고 십자가를 질 수 없고 날마다 그분을 따를 수 없어요. 그러나 내가 오직 믿는 바는 예수 그리스도가 이미 십자가를 지셨다는 사실이에요. 나 대신 또한 나와 함께. 그래서 나는 그냥 십자가를 주장하는 거예요. 나는 십자가 질 수 없어요. 도와주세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이미 십자가에 못 박혔습니다. 내가 이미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습니다. 죽은 자로 내 앞에 놓인 이 십자가 받아들이게 해주세요. 내 앞에 놓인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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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일을 받아들이게 해주세요. 나는 모르겠습니다, 하나님. 나는 모르겠습니다, 하나님. 내가 판단하지 않고, 내가 두려워하지 않고, 내가 염려하지 않고, 내가 스스로 선택하지 않고, 그냥 하나님 나에게 믿음으로 주신 거 그냥 확 받아들이게 해주세요. 내 힘으로는 못 받아들여요. 도와주세요, 성령님. 나는 이미 죽은 자입니다. 나는 이미 그리스도와 십자가에 못 박혔습니다. 그렇게 하면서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럴 때 그 십자가 뒤에 하나님의 사랑이 임하고요. 십자가 뒤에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고요. 그 십자가 뒤에 부활이 임하고요. 진정한 성공이 그 죽은 자에게 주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니 십자가가 우리에게 자랑이 되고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어요. 왜요? 십자가만이 예수 그리스도가 이미 지신 그 십자가, 내가 그 십자가를 주장할 때만이 순종할 수 있거든요. 순종해야만이 좋은 것이 오거든요. 그러니까 세상 모든 좋은 거, 하늘과 땅의 모든 좋은 거 다 십자가 뒤에 와요. 근데 그 십자가 내 스스로 질 수 없는데 예수님이 이미 져주셨으니 나는 그냥 십자가를 주장하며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하면 성령님이 내가 이미 죽은, 십자가에 이미 죽은 그 사실을 근거로 나를, 나를 그 순종의 길로 이끌어서 그 복된 길로 이끌어 주신다는 거예요. 복을 주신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십자가 지실 때 얼마나 고생스럽고 얼마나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할 만큼. 그러나 우리는 지금 그만큼 고통스럽고 힘들지 않아요. 왜냐하면 예수님이 이미 다 지어 져 놓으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걸 주장하고 말하기만 하면 십자가의 효력이 나에게 임해서 내 앞에 놓인 내 십자가 쉽게 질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십자가만이 자랑이 되시고 이 예수 그리스도 이미 지신 십자가 의지해서 내 앞에 놓인 그 십자가 날마다 지며 그리스도를 따라가 하나님의 영광에 이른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 모든 시험 무거운 짐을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근심에 쌓인 날 돌아보사 내 근심 모두 맡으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내 모든 괴로움 닥치는 환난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주께서 친히 날 구해 주사 넓으신 사랑 베푸시네.
내 짐이 점점 무거워질 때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주께서 친히 날 구해주사 내 대신 짐을 져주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마음의 시험 무서운 죄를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예수는 나의 능력이 되사 세상을 이길 힘 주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